안녕하세요. 낚시 여행기 올리는 걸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취미로 시작한 와우라는 게임이 주 콘텐츠가 된 본업은 디자인과 frontend 개발을 함께하는 딩디링이라고 합니다. 농번기마다 아버지의 농사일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 영상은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추수철 영상입니다.
잘 보인다. 아, 뱀이 없어야 되는데. 아, 이 동네 뱀이 많아서. 뱀 다 들어갔겠지? 날씨도 추운데. 뱀은 음력 구월 구일에 들어간대요. 자러. 어제가 음력 구월 구일이었어요. 음력 구월 구일에 집에 제사가 있어서 하산했다가 다시 오는 길입니다. 그래서 음력 구월 구일을 제가 까먹지 않죠. 더군다나 제 생일이 구월 구일입니다. 티엠아이 대방출. 아, 물론 양력, 음, 양력 구월 구일이지만 길이 좋지 않군요. 아침이라 이슬이 많이 내려서 다 왔다. 아이고야.
잠시 시골의 아침을 즐겨보시죠.
날씨 좋네. 여기 안에 닭 있는데. 꼬꼬야, 밥 잘 먹고 했어? 잠 잘 잤어? 와, 잠자리 봐. 가을이다. 과연 마늘을 심을 수 있을까? 오늘 마늘 심는 날인데.
농작물을 가볍게 둘러봅니다.
응.
따서 따서 놔야지, 있나?
후숙해야지.
모내기는 내일로 미루고 우선 들깨를 베러 가기로 했습니다.
들깨를 베서 한 곳에 모아두면 되는 단순한 일인데 허리를 숙여서 낫질을 해야 하고 생각보다 들깨 줄기가 단단하여 쉽게 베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정말 허리가 <laughs> 끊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들깨 낫질은 처음인데 아주 어리숙합니다. 아버지의 능숙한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죠. 다치지 않게 묵묵히 할 뿐입니다.
여기도 노린, 노린재가 있나 보다. 노린재 냄새가 하면.
다 있다. 여, 깻잎 봐, 깻잎, 이거 잎이 벌레, 벌레 다 파묻잖아.
이 노린재가 먹은 거가.
다른 벌레, 그렇지.
땀도 나고 벌레도 많이 들러붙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깊은 산속으로 오면 정말 벌레와의 싸움이거든요. 여기 들깨밭이 휴대폰이 안 터질 정도로 깊은 골짜기랍니다. 옆에 계곡도 있고 돌틈이 많아서 뱀도 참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아빠 다 뵀는데.
저쪽 편에는 참깨 심으면 돼. 저, 저쪽에 참깨 몇 심.
뭐가 참깨인데?
여기, 여기, 여기.
그, 뭐가 있나?
여기는 참깨, 전에 다 비잖아. 이거, 이거 참깨.
아.
참깨는 잘 크지 않고 제대로 안 됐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였어요. 이 낫질이 힘든 게 제대로 각도를 안 주면 뿌리까지 뽑히더라고요. 뿌리를 잘 제거하려고 애를 쓰며 낫질을 이어갔습니다. 지금 허리를 자주 펴려고 조금씩 옮기는 거랍니다. <laughs>
들깨는 뭐 돼지하고 호랑이가 그냥 안 먹어서 들깨 심어놨단 말이야. 안 온대.
자, 세 번째 들깨밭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일부러 심어놓은 거 아니지? 이거 잡초지 그냥.
잡초.
잡초인데 이거 국화 같다. 여기는 다 키가 작네. 여기는 건드리니까 씨가 빠진다.
어?
여기는 너무 씨가 빨리 빠지는데.
아버지랑 저랑 반반씩 나눠서 하는 중인데 아버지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당연한 거겠죠? 이 와중에도 사진 찍는 감성을 잊지 않으시는 아버지. 이 세 번째 밭은 계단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속도는 더디지만 일 보, 이 보, 삼 보 전진해 봅니다. 하다 보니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저 멀리 가장 아랫단으로 이동을 합니다. 열심히 힘을 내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저 멀리 누군가가 오고 있었습니다. 인기척도 못 느끼고 아버지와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오셨냐고 물으니 뱀을 잡으러 왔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곧잘 다니는 곳이라 뱀이 잘 안 보일 텐데 라고 하니까 뱀꾼 아저씨께서 여기서 많이 잡았다고 하십니다. <laughs> 요즘 시골에 독사는 많은데 뱀꾼이 없어서 큰일이었거든요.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감자밭 비닐 속이며 여기 들깨 아래에도 독사가 곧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날은 왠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이제 정말 끝이 보입니다. 이것만 다 베면 끝이에요. 현저한 속도 차이. <laughs>
끝. 너무 힘들다. 이 들깨 농사. 아유, 힘들어서 어떻게 한대요. 한참 걸렸네.
이렇게 널어두고 마르면 이 자리에서 깨를 털어서 그 깨만 들고 가는 겁니다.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 끝. 바이바이.
이렇게 힘들게 벤 들깨 덕분에 들기름도 두 병이나 냉장고에 킵되어 있고 지난 겨울엔 들깨 강정을 엄청 먹어가지고 살도 많이 쪘었답니다. <laughs> 아주 보람찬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시골은 해가 졌다고 하면 바로 이렇게 어두워집니다. 어디 골짜기 깊은 곳이라도 갔다고 하면 빨리 돌아오셔야 해요. 늦게 시작을 했더니 마늘 심는 것도 못하고 이렇게 하루가 갔습니다. 내일은 진짜 추수를 하고 다양한 탈곡 방법을 경험할 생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항상 꿀잠 주무시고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 잊지 마세요.